집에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친구가 준 열쇠고리. 그래서 이렇게 문을 들어오면 이쪽에 불을 켤 수 있어요. 이렇게 불을 켜주고, 일단 신발장 먼저 소개를 하자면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음, 어, 학교에서 배울 책들? 그리고 어, 아, 이거 포토 앨범인데 친구들 오면은 기록 남기고 싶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기려고 한국에서 사서 가지고 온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부엌이 너무 어, 좁아서 조미료를 놔둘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신발장 위에 각종 조미료들. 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친구가 준 키링, 그 다음에 이것도 친구들이 일본 오기 전에 선물해준 반지입니다. 그 다음에 신발장을 이렇게 보면은 신발이, 아유 좀 더럽네. 이렇게 신발이 있고 살짝 좁아서 에어포스는 그냥 하나씩 놔두고 있습니다. 전부 다 운동화예요. 그리고 쇼핑백들 놔둘 곳이 없어서 그냥 이런 데 대충 끼워놓고 있고, 요거는 제 밥상. 밥상. 여기 이거 꺼내서 밥 먹습니다. 이것도 이케아에서 샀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곳이 현관. 짜잔. 이게 저희 학교 시간표인데 어, 바로바로 볼 수 있게 체크해두려고 해놨고, 그 다음에 이건 제 학생증, 그 다음에 마스크, 이거는 제 장바구니입니다. 한국에서 갖고 온 딸기 장바구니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로 부엌이 나오는데, 아침에 제가 원래 아침을 전혀 안 먹는데 수업이 한 시 십 분에 끝나다 보니까 진짜 너무 배고파서 먹게 되더라고요. 보-, 이거 우유, 아이고! 우유에 먹고 과일이나 이런 거 먹고 있고, 어, 음식은 후라이팬이랑 냄비 요거 두 개로 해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케아에서 산 컵. 그리고 이것도 친구한테 받은 컵인데 용도가 이게 아닐 텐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laughs> 사용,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다 이케아? 거의 대부분 이케아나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고, 어, 여기 위에 천장에는 제 과자 창고가 있어요. 아직까지는 햇반 해먹고 있는데 이거 다 떨어지면 그냥 밥 해서 먹으려고요. 이렇게 과자. 한국 과자 너무 먹고 싶어서 이런 거 보이면 사다 놓고, 그다음에 알포톤. 이거 진짜 맛있어서 여기에도 이렇게 쟁여놓고 이렇게 쟁여놓고 있어요. 그다음에 괌에서 사온 스팸. 이거는 일단 참치캔 사놨고, 그 다음에 아래, 아래쪽은 근데 여기가 불편한 게 서랍이 없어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그때 잘못 산 키친타월 벌써 두 개밖에 안 남았고, 이거는 이제 가습기인데 아직 건조하진 않아서 나중에 건조해지면 쓸 거고, 그리고 일본은 이제 이런 투명이나 흰색 비닐봉지에다가 쓰레기를 버려야 돼서 이런 식으로 모아놓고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는 커피포트. 음, 쌀. 이제 아마 친구들 오면 같이 이거 쌀 해서 먹지 않을까. 그다음에 지퍼백이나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짜란! 그냥 변기만 홀로 있어요. 근데 여기도 불편한 게 원래 일본 집 알아봤을 때 보통 여기 위쪽에 선반, 선반 같은 거 있어가지고 휴지나 이런 거 넣어놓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냥 정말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 오로지 나를 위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 장소. 뭐래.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여기 수납 공간이 별로 없어서 이것도 이케아에서 사서 제가 조립한 건데, 근데 수건, 이따 욕실 보여드리면 알겠지만 수건 놓을 곳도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수건 놓고 있고, 밑에 층은 이렇게 휴지랑 한국에서 갖고 온 마스크들, 한국에서 갖고 온 마스크들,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이렇게 키면 돼요. 보일러 키면 조금 지나면 이제 따뜻한 물이 나오고, 이렇게 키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진짜 놔둘 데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좀 지저분하지만 이런 식으로 놔두고 있고, 이거는 친구가 어, 저 물갈이 진짜 심하거든요. 그때 이제 사용하라고 그 샤워기 필터 선물해줘서 한국에서 갖고 왔어요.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분리가 돼 있고 부엌이랑 분리가 돼 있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저의 겉옷, 겨울 겉옷을 전부 다 걸어놨어요. 어, 무스탕부터 해서 코트, 그 다음에 패딩, 그 다음에 자켓 이렇게 걸어놨고, 밑에는 캐리어랑 이제 친구들이 십일월 중순에서 말에, 말부터 놀러 오기 시작하는데 그때 사용하게끔 이케아에서 또 샀어요. 그 이불들, 까는 이불이랑 덮는 이불들 샀고, 이거는 청소기입니다. 청소기 이런 식으로 좀 보기 안 좋은 것들 그냥 여기 다 때려 넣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침대입니다. 그냥 침대는 네, 이런 식으로 됐고, 밑에는 저의 편집을 책임져줄 아이패드, 키보드 이런 것들 사용하고 있고, 저의 화장대? 이것도 이케아에서 사서 음, 조립한 거예요. 저 밖에 수건 넣어놓은 거랑 똑같은데 여기는 이제 화장품 이런 거 넣어놓고, 음, 다 물티슈나 이런 잡동사니 이런 거 있고, 아 이거는 이제 일본 놀러 왔던 친구가 준 건데 진짜 힘들고 지칠 때 먹으려고 안 먹고 있어요. 비타민 전부 이런 데 때려놓고, 아 이거는 내 친구가 준 룸스프레이, 룸스프레이인데 그 조말론의 뭐죠? 라임바질? 만다린? 그 향이랑 똑같대요. 근데 그 향을 모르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침구류에 한 번씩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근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 다은아. <laughs> 향 너무 좋아서 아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층은 향수, 저의 향수들 이렇게 향수들 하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아카시아 향을 좋아하는데 아카시아 향 향수가 있더라고요. 샀는데 어, 굉장히 아카시아 향이 진해서 한두 번만 뿌리면 딱 좋은? 아, 그리고 저는 좀 연한 비누향 이런 걸 좋아해서 클린 이런, 그리고 조말론은 우드 세이지.
다 한국에서 갖고 왔어요. 향수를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클린, 그다음에 이거, 이런 것도 다 사용하고 있고, 이번에 괌에서 살, 샀던 향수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가 음, 한국에서 갖고 온 비상상비약, 그리고 감기나 음, 타이레놀 이런 거, 이런 거, 소화제 이런 거 사왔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저의 공부 책상? 이렇게 좌식으로 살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좌식으로 샀고, 이번에 이케아에서 구매한 음, 이걸 뭐라 하죠? 러그? 구매한 거고, 이제 이런 책들, 친구들이 이런 책들 선물해줬고, 그다음에 이렇게 열면은 이거는 요시미가 준 건데 이렇게 미피, 그다음에 뭐 이것도 선물 받은 거, 이것도 다 선물 받았던 거고, 그리고 제 목걸이인데 지금 목에 뭐 두드러기 같은 게 나가지고 목걸이 잠시 빼놨습니다. 행거를 사려고 했었는데 옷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가방이나 모자 이런 것도 둬야 되니까 그냥 이케아에서 어, 이 서랍장? 이런 걸 샀어요. 그래서 이거 혼자 사는 사람들은 설치하기 전에 꼭 이 제품은 친구나 가족에게 도움을 받기를 바랍니다. 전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 그리고 여기 위에도 아직 다 조립을 완료하지 않은 상태인데 그냥 너무 힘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커튼인데 여러분 대충 삽시다. 커튼이 길어서 가위로 대충 자른 현진이처럼. 이 문을 열면 세탁기가 나와요. 아! 방충망 있고 방충 열면 이렇게 세탁기가 나와요. 일 인용 세탁기여서 굉장히 아담해요. 그 다음에 통돌이에요. 이렇게 사용해서 쓰고 있고, 햇빛이 강하면 이 세탁기가 다 녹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세탁기 커버를 무조건 씌워놓으라고 하셨어요. 그 다음에 일본에서 지금 이거 섬유유연제 쓰고 있고, 해피니스? 이거 섬유유연제 쓰고 있고, 이거 세제 쓰고 있는데 어, 두 개 향기 너무 괜찮아서 그냥 이거에 정착하려고 하고 있고, 리필도, 리필분도 이렇게 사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을 열면 짜잔! 양파. 그리고 이케아에서 산 빨래 건조대 이렇게 샀고, 원래는 여기에 빨래통을 연결해서 저기랑 연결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건데 세탁기 때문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제가 빨래 건조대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도 진짜 엄청 더러웠는데 물 청소 막 이렇게 다 해가지고 그나마 좀 깨끗해진 편이에요. 원래 엄청 더러웠어요. 그리고 저의 집 베란다 풍경은 이렇습니다. 어떤가요? 음. 저는 이렇게 꾸며놓고 삽니다. 음, 진짜 뭐 특별한 게 없어서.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梅田にありますか？お菓子の店。
はい。
아.
かわいい。